코스모스 한들 한들 비어있는 길. 가을이네요. 너무나 예쁜 계절이죠. 이런 날 먹고 싶은 게 생각났어요. 바로 순대볶음입니다. 재료는 청양초, 대파, 양파, 깻잎, 양배추, 마트에서 사는 찹쌀순대, 그리고 고춧가루, 고추장, 간장, 이게 다입니다. 먼저 청양초 한 개를 썰고요. 대파와 양파도 썰어줍니다. 깻잎과 양배추도 썰어주고요. 순대볶음의 주인공인 순대도 썰어주면 재료 손질 끝입니다. 정말 간단하죠. 요 레시피도 류수영님의 순대볶음 레시피네요. 기름을 두르지 않은 예열된 프라이팬에 이, 삼 분간 양파와 대파를 볶아주며 수분을 날려줍니다. 빠르게 caramelizing을 해서 만드는 순대볶음은 류수영님의 핵심 레시피랍니다. 이것은 참고하세요. 양파와 대파가 노릇해지면 넉넉하게 식용유 세 바퀴를 두른 후 설탕 한 숟갈, 소금 세 꼬집 넣고 볶아줘요. 어느 정도 색이 나오면 재료를 한쪽으로 몰아놓고 진간장 네 숟가락 넣고 끓여준 후 잘 섞어줍니다. 약불로 줄인 후 고추장 한 숟갈, 고춧가루 세 숟가락 넣고요. 고추기름이 나오도록 잘 볶아줍니다. 물 백 밀리리터를 붓고 양배추를 넣고 볶아줍니다. 양배추 숨이 죽으면 청양초 한 개, 썰어놓은 순대를 넣고요. 중불에 타지 않게 볶아줍니다. 순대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아령 모양으로 양쪽이 부풀어 올라요. 그러면 깻잎을 넣고 참기름 반 숟가락, 후춧가루를 뿌리고 마지막으로 통깨로 마무리하면 류수영님 순대볶음 완성입니다. 깻잎에 싸서 먹으면 더 맛난 거 아시죠? 헌데 저는요, 깻잎이 없어서 그냥 먹었는데요. 그냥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는 거 있죠. 역시 류수영님의 레시피는 언제나 최고입니다. 정말 맛있어요. 꼭 해 드셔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. 마트 순대 삼천 원이 가져다 주는 행복 꼭 느껴보세요.
그리고 사진은 못 찍었지만 순대튀김도 꼭 드셔보시길 권합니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하니 간은 적당히 정말 맛있어요. 울육조기가 식탁에 먼저 앉았는데 어쩌니 네 건 없다. 오늘도 영감과 함께 맛있는 삼천 원의 행복을 느꼈어요. 이 가을 순대볶음 어때요?